백 달러를 투자하면 육천육백 달러로 받을 수 있는 대박 프리세일이 떴습니다. 저도 바로 이렇게 사봤습니다. 오늘은 무려 육천육백 퍼센트 수익이 기대되는 DXRP 프리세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프리세일이 시작되자마자 열 시간도 채 안 돼 이십오만 달러 이상이 판매될 만큼 투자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어 저 역시 얼른 사두었는데요. 그 이유는 상장가가 영 점 삼오 달러로 설정되어 있는 반면 현재 사전 판매 가격은 단 영 점 영영오이 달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즉 상장 후 즉시 팔아도 백 달러 투자로 약 육천육백 달러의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이 프리세일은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가격이 점점 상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초기 진입 시점일수록 더욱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DXRP 프로젝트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상장 전 미리 사는지 알려드릴게요. 덱스알피는 리플 레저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를 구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일 년간 리플의 시세는 총 삼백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오랜 소송도 완전히 끝났습니다. 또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출시와 국제 결제 시스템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글로벌 결제 인프라로서의 가능성까지 언급되며 리플 생태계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리플 레저 기반 덱스 거래량은 이미 십억 달러를 돌파했고 리플의 사장 또한 덱스를 외환거래 중심지로 키우겠다고 밝혔는데요. 덱스알피는 그 중심에 있는 차세대 거래소 프로젝트로 평가되고 있답니다. 이 거래소는 에이엠엠과 order book trading 시스템을 동시에 지원하고 있으며 smart routing 기능으로 slippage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됐죠. 여기에 속도가 빠르기로 유명한 리플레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대규모 자금이 오가는 기관들까지 유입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 상장 전 프리세일 중인 이 거래소 토큰인 디엑스피 코인은 거버넌스 토큰으로서 수수료 할인 외에도 신규 거래 접근 권한 및 staking 보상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영 점 삼오 달러라는 상장가 대비 현재 프리세일 초기 가격이 매우 저렴해서 상장 직후 매도 시 육천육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이 기대되는데요. 예를 들어 백 달러를 투자했을 때 육천육백 달러의 수익이 나는 것이죠. 또 덱스 거래량 증가로 이 디엑스피 코인 수요도 높아질 가능성이 크며 이에 따라 추가적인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죠. 이전에도 유사한 거래소 토큰들이 크게 성공한 사례가 많은데요. 하이퍼리퀴드의 하이프 토큰은 천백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 비트겟의 비지비는 오천팔백 퍼센트 상승, 비엔비는 무려 오십팔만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초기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디엑스피 코인 역시 거래소 토큰으로 향후 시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죠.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파트너사의 리플레저와 아마존 웹 서비스 그리고 대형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인 메사리도 포함되며 엄청난 backer들까지 포함되어 있죠. 현재 이 프로젝트는 벌써 만 팔천 명 이상 규모의 커뮤니티를 형성하며 빠르게 커지고 있고 블록체인 전문 감사기업 코인설트로부터 외부 감사를 받은 만큼 보안성과 신뢰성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저 역시 미리 사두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엑스피 코인 프리세일 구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 프리세일은 상장 시 시장 상황 등에 따라 리스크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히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빠른 정보를 주고 있으니까는 영상 하단 아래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고 공유방 진입을 하셔도 되고요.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